구독, 좋아요 お願いします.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지티비의 코지셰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티노입니다. 진짜 이질적인 two shot이다 근데.
아, 드디어 이런 자리가 생겼네요.
<laughs>
저희가 이제 틱톡부터 시작하고 이제 유튜브 쇼츠도 계속 편집이나 촬영은 다 라티노님께서 해주셨던 거라서 이제 공식적으로 저희 코지티비에서 이제 소개하시는 <laughs> 시간이 됐네요.
그쵸. 그렇죠. 예, 그렇죠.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이제 틱톡 시작했던 것이 이제 작년에 십일월 달쯤에였으니까, 근데 그때 이야기를 좀 제가 말씀드린다고 하면 앞으로는 틱톡 시대다.
그렇죠. 십일월 달. 네.
아이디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하는데 일단 좀 만들어 봤어요.
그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올릴 거 없으니까 지금까지 코지티비를 틱톡에 좀 짧게 붙여 넣었다가 그런 식으로 했는데 조회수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원래 알던 사이도 아니고 구독자였어요, 구독자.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원래 예, 코요미, 제가 원래 오마카세랑 초밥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보고 있다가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틱톡 시작했으니까 와주세요라고 보고 어?
거염, 거염, 거염이, 거염이. 음. 음, 음, 음. 아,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런데 바로 가가지고 리플을 달아버렸죠.
예. 응.
너무 팬이니까. 네,
그때 아마 라티노님께서 아, 셰프님 뭐 틱톡까지 시작하셨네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셨던 것 같은데 딱 봤더니 옆에 그 파란색 마크가 붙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인플 그, 예.
이, 이건 조금 뭐 인플루엔서라는 뜻입니까?
팔로우가 많거나 아니면은 뭐 연예인분들이라던가 뭐 그런 분들한테 주는 이제 이모티콘 같은 건데.
어. 어, 어. 저는 아직 없는데 클릭을 했더니 일 점 삼 엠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laughs> 백삼십만.
깜짝 놀라가지고 오, 이런 유명한 분이 코지티비를 보고 계셨다는 것도 너무 영광스럽고, 근데 막상 제가 틱톡이 잘 안 되니까 디엠을 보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아유.
아, 메시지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네.
혹시 한번 저한테 그 뭐 틱톡을 좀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오늘의 초밥 콘텐츠가 사실은 다른 오마카세하는 형이 있었는데 그 형이 틱톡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번 해봐 이렇게 했는데 안 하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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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가지고 내가 안 하면 누구 준다? 나 딴 사람 줄 거야.
음.
나 얘기했어, 얘기했어 이렇게 했거든요.
죄송합니다. 제가 괜히 좀 시작해가지고.
<laughs> 이거를 누구, 누구를 줘야지? 막 이러고 있다가 셰프님을 만나게 돼가지고.
그때 이러셨어요. 아, 셰프님 이런 거 혹시 어떠세요? 그, 그 밥 위에, 위에다가 뭐 과자 같은 거, 왕컨트리나 뭐 이런 거 하면 어떠냐 했을 때 제가 맨 처음에는 그렇게 포지티브한 마인드 아니었잖아요.
예. 네.
분명히 욕을 먹지 않을까. <laughs> 왜냐면 그래도 여기서 식당 하고 있고 평소에 저도 후배들한테 음식 가지고 장난하지 말라고 한 사람이 <laughs> 그래도 좀 연령대가 더 밑에라서 예를 들어 뭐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이런 친구들이 좀 많이 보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생각보다 틱톡에 하나 올렸던 거잖아요.
찍어보고, 네. 올려보고 일단 반응 좀 보자.
아, 음,
근데 저는 좀 확신이 있었거든요. 이거 잘 될 거라. 근데 왜냐면은 이게 조심스러운 거죠. 저도 이게 어찌 보면 좀 멋있는 직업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장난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좀 뭐 경계선을 되게 지키기가 되게 애매해서 딱 마음을 잡은 게 아예 틱톡이나 쇼츠 올리는 거는 그냥 제이의 인격, 그러니까 쇼-, 셰프님의 정말 은밀한 취미생활 같이, 그러니까 재미있게 하는 걸로 그냥 잡아버리니까 그때부터는 좀 찍기가 편하더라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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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에 올렸더니 댓글들이 진짜 깔끔했어. 너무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네, 맞아요.
우와 해가지고 어, 이게 되는 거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고,
네. 그래도 되게 귀엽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그냥 재밌는 약간 그냥 놀이 같은 느낌으로 저희도 찍는 건데 뭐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저희도 감사하고.
제 머릿속에서는 그냥 유튜브 쇼츠나 틱톡은 이거는 예능 프로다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찍지만 평소에 코우지티비 보고 왔던 장인 정신이라고 하나요?
그렇죠. 예. 장인 정신, 예.
그러니까 그거를 느꼈었던 분한테는 조금 배신한 그런 느낌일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거기서 계속 저는 고민을 했었던 거죠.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처음에는 그러니까 틱톡만 올렸다가 근데 어느 날 저기 눈치를 보고 쇼츠에 한번 올려봤던 거죠. 그랬더니 거기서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네.
네, 맞아요.
오프닝은 좀 너무 길어졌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라티노미에 대해서 소개를 좀 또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네네. 네. 저는 원래 공연쟁이고요.
음.
네, 코로나로 직장을 잃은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네, 저는 원래 비트박서로 활동했고 갑자기 요즘은 또 영상 편집이랑 또 피디를 하고 있는, 예, 라티노라고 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반갑습니다. 네.
살짝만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뭐 이런 거 그냥 뭐 대충 뭐 이런 거 그냥. <laughs>
제가 얼마 전에 막 그 같이 식사한 자리가 있었는데 그때도 좀 길게 해주셨잖아요.
네네네.
저희 코요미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어떻게 진행한다고요?
어, 머리가 어우. <laughs>
쇼츠 올렸던 것 중 재밌는 편 세 개를 뽑아 같이 보면서 베스트 댓글을 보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장인이 만든 빵점짜리 초밥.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네.
큐!
큐. 첫 번째 영상.
<laughs> 보시죠.
모든 것의 시작.
왕꿈틀이. <laughs> 그죠?
<laughs> 셰프님, 초밥 만들어주세요.
모든 것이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 초밥?
네.
어떤 초밥 해드릴까요?
멘트도 진짜 딱딱해 서로.
아, 근데 이때는 진짜 왕꿈틀이가 뭔지도 몰랐어요.
왕꿈틀이? 이걸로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진짜 몰랐어.
셰프님이 한번 시식해 보시죠.
제가요?
네네.
아니, 먹겠다며.
아니 아니 셰프.
네.
심지어 이날도 셰프님이 자기가 드시는지 몰랐어.
음, 맞아요.
<laughs> 내가 그냥 애드립으로 셰프님이 드세요 이랬거든.
맞아요.
이 초밥은 오 점 만점 중에 몇 점?
영 점.
영 점.
영 점.
브라보. 첫 영상부터 영 점.
그러니까 예, 그래서 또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여기서 뭐 댓글을 한번 좀 확인한 거죠.
네. 좋아요가 제일 많이 눌린 이제 댓글이랑 그리고 이제 앞에 계신 피디님이 고른 댓글이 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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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첫 번째 영상 이제 꿈틀이는 베스트 댓글이 젤리 초밥이라도 코우지님이 만든 게 먹고 싶다.
음, 음, 음.
네, 작년에 한 번 먹고 코우지상의 초밥보다 맛있는 초밥을 먹어본 적이 없네요.
예, 그거 너무 오버하죠.
아, 네.
아예, 아예 감사합니다. 근데,
무슨 마음인지 납득은 돼요. 그 매일 먹고 싶고 저도 그러니까 샤리, 샤리만이라도 먹고 싶어.
음,
<laughs> 그냥 밥만이라도 먹고 싶어.
감사합니다. 얼마나 엠에스지 많이 들어가 있으면 그런 소리가 나죠.
<laughs> 피디님 픽인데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음, 음, 음. 최근에 노암이라서 이 정도 글을 좀 자.
아, 장인이 만든 빵점짜리 초밥.
맞아.
<laughs>
시작이 반점이었으니까 진짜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이날은 실제로는 제가 영 점 오라고 했는데 그거를 피디님이 잘못 들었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그것이 좋았어요.
아, 잘못 들었구나 내가. 지금 알았어요. 아, 영 점 오였구나.
음. 아, 영 점 오인데 오히려 좀 잘 됐다.
아, 아.
어, 그런 생각했어.
의도하지 않게 약간 잘 됐습니다.
어, 어.
<laughs>
저는 막 그 틱톡의 댓글은 생각보다 안 봤어요. 사실 내가 말씀드리면.
아,
근데 유튜브 댓글은 유튜브 그 와이티 스튜디오에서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거의 대부분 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저희가 생각보다 그 피드백을 잘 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거 해주세요, 그거 해주세요는 저희가 구매할 수 있는 거라면 웬만하면 그거 하려고 했었어요.
네. 그렇죠. 네. 왜냐면 셰프님이 또 이 영상을 찍는 시간이 이 브레이크 타임 때 하세요. 그러니까 진짜 바쁘셔가지고 너무 정신이 없으시니까 리플을 다 답글을 못 달아드려도 다 보고 수용해가지고 저희가 옮기고 있다. 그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진짜 오늘도 지금 이제 휴게, 휴게 시간 열심히 찍고 있죠.
네.
피디님 삼십 분 늦으니까 오늘 쇼츠 요, 쇼츠 촬영 못 하셔서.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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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레전드.
아, 이게 나오네. 놀, 논란의 영상. 그러니까 셰프님 좀 약 올리려고 제가 갖고 간 재료였는데.
뭐 한번 보시죠.
네, 한번 보시죠.
어 이게 진짜 좀 색다른데?
틱톡 젤리로 만들어주세요.
모르는 거는 일단 재료만 한번 맛을 보고.
맛이 어떠세요?
디자인 초밥으로서는 안 올 것 같은데.
힘으로.
예, 지금 보셨어요?
네,
네, 어떤 거요?
셔츠가 이게 그 검은색이에요.
네.
아마 이날은 제가 쉬는 날이 나와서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맞아, 맞아. 쉬는 날, 맞아.
자, 제대로 찍으려고.
쉬는 날이셨어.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제가 검은 걸 입, 입었었고.
네.
이란마이처럼 이게.
오, 이거 뭐야?
오늘은 좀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진짜 잘 잘랐어 지금. <laughs> 순간.
이거 맛있어요.
어, 그래요?
어, 연어알보다 맛있는데.
이게 맛있어요?
연어보다 맛있어.
<laughs> 나 진짜로, 진짜로?
그거는 좀 오버였던 것 같기도 하지만.
어때요? 오 점 만점 중에 몇 점?
사 점 오.
진짜? 이 정도라고?
정말요.
사 점 오.
아니, 왜냐면 진짜로 셰프님이 너무 놀라해가지고 먹어봐요 이러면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야.
어, 어.
근데 먹어봤는데 진짜 이꾸라 느낌이 났어요.
맛있어요 하기는 그렇지만 괜찮아요.
예. 오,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laughs> 예, 예, 예. 틱톡 젤리 그때 진짜 제가 매겼던 점수가 맞냐 싶어서 한 번 더 찍었잖아요.
예. 예. 한 번 더 했어요. 맞아.
틱톡 젤리 초밥 가겠습니다.
네.
또 그냥 연어 초밥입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우.
사 점 이상.
사 점 이상.
밥이랑 김이 맛있어서 그런지.
그러니까.
예, 예, 그죠?
이제는 사 점 오라는 게 아 이것이 틱톡 젤리보다 맛있나 맛없냐 이게 기준점이에요.
어, 기준점이 돼버린 거죠. 예, 맞아. 틱톡 젤리가 기준점이 돼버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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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베스트 댓글?
예.
역으로 코우지 셰프를 실장들이 점검해주는 콘텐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물론 객관적인 평가는 안 나오겠지만.
틱톡 젤리를 먹고 사 점 오 점이 나오니까
어. 어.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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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상해서.
아, 이 콘텐츠 찍으면서 자꾸 셰프님 혀가 이상해지고 있는 거 아니냐.
어, 이상한 거 아니에요. 미각에 의심을 두는 거지, 이제.
아, 아, 그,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네.
<laughs> 음.
<laughs> 저한테 하는 말이네요. 피디노마 코우지 센세 미각 돌려내. <laughs> 그렇게 미각이 망가지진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에, 맞아요.
네.
어, 꼭 해.
마지막 댓글인데 <laughs> 이거 아세요? 이건 아세요, 혹시?
잘 모르겠습니다.
나루토라는 만화 모르시죠?
오늘 하나만 또 영상 좀 보려고 하겠습니다.
어, 예.
제가 피디 아니 그 라티노한테 드리고 싶은 제일까지 최고의 편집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영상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래요?
저는 라티노님이 천재 줄 알았어요, 진짜로.
<laughs> 어떤 영상이길래?
이거 이거 한우왕.
아, 한우원. 아, 저도 개인적으로 그 영상 좀 좋아하긴 해요.
이게 진짜 진짜 평생 모시고 가야 되겠다.
네.
예.
셰프님, <laughs> 뭐 하는
하이!
이때는 이미 저희가
거야?
아,
오프닝에 좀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있었죠.
재료는요.
에이, 한우지 않나요?
뭐 뭐 뭐.
<laughs> 한우.
이거 어떤 손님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네, 그러니까요.
주셨었던 건데
이게
너무 맛있.
막 이날에 딱 있어가지고
사실은 제 고요미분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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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저한테 선물 주시면.
오.
여기는 막 그냥 보통 넘어가도 되는
어, 이거 선물 주신 그래도 분께 한마
예.
부위인데 저는 워낙 이게 그 검은색 그 장갑을 해보고 싶었던 것도 있지만 이게 문제 아니고요.
뭐 갖고 오셨어요? <laughs> 뭐, 이, 뭐야, 뭔데 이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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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카.
이 부에 넘어가는 그, 그 거기 여기 여기 여기서부터
아,
와, 으, 짜, 간 보는 거 봐.
처음에 이제 이렇게 했더니 이 정도까지 먼저 했었어요. 그 다음에 피디님이 저한테 아, 살짝 멈춰서 아 셰프님 혹시 쭈쭈 쭈쭈 쭈쭈쭈 그거 아시잖아요.
네, 네,
그 영화 시작할 때 그거 그거 할 수 있냐고 해서 제가 그 멈췄다가 다, 어, 알았어요.
네, 네.
그렇게 할게요 해가지고 이거를 쭈쭈 쭈쭈 쭈쭈쭈 한 다음에 샥 여기에 그 짠짜잔 해가지고 이 병이 간다. 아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우와 이 편집 뭐 베스트 편집상.
다 계획, <laughs> 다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 예, 진짜로.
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날을 한우 찍었을 때 텐션도 그렇고 뭔가 요소들이 재밌는 게 많아서 아, 이거는 안 된다, 이건 무조건 두 편 해야 된다 해가지고 두 편으로 좀 과감하게 했는데 그래 두 개 다 조회수 잘 나와가지고.
음, 예. 아 저는 이제 대성공했다. 이 영상은 진짜 베스트 영상 of the, of the year를 드리고 싶은
예. 저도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영상이긴 해요. 그날 셰프님 텐션이 너무 좋았어, 되게. 그래가지고 막 이게 얘가 그 바이브가 너무 좋아서.
그런 게 있죠. 어.
네네.
처음에는 아 셰프님 셰프님 이렇게 했었잖아요.
네.
그것도 피디님 정도 이렇게 힘이 있게 같이 찍지 않았으면 그 시너지가 안 났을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원래는 이 영상도 제가 셰프님 너무 팬이니까 강압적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개 제가 찍어드리고 편집 그냥 해드릴 테니까 일단 한번 진행하시죠.
음.
저는 거기서 이제, 멈, 이제 원래 멈추려고 그랬는데 반응이 점점 오니까 또 멈출 수가 없잖아요, 이제는.
음. 음, 음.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계속 하게 된 거죠.
오늘도 이제 올해는 숏츠 그 틱톡 영상 찍으려고 하자고 했던 거잖아요.
네.
거기다가 이제 뭐 코우지티비 피디님까지 와주셔서 이 영상을 남기게 됐는데 제가 항상 말하는 <laughs> 이마트 <laughs> 역사 아, 역삼점 <laughs> 어, 아침에 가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장 보러 가도 아 이것도 했구나, 아 이것도 했구나, 살 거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결국 다섯 개 정도밖에 못 샀어요.
심지어 저, 네. 저도 오늘 장 보는데 심지어 샀던 걸, 했던 걸 샀어. <laughs> 까먹고, 어, 잠깐만, 했던, 했었는데 약간 이랬어.
그래요? 어. 이제는 제가 부탁하고 싶어요. 새로운 콘텐츠, 쇼츠 일 분 영상 안에서 뭔가 새로운 거 나와야 돼요. 이제 그런 시대가 왔고, 음.
네, 새로운 거 이제 좀 해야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또 떠오르시는 아이디어가 있거나 이런 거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면 리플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안 보는 거 같아서 다 보거든요. <laughs> 저도 지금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또 시도를 해봐야죠.
음.
네.
같이 시작한 지 두세 달 만에 유튜브 쪽에서도 구독자 십만 명 정도 붙었고, 그리고 그 틱톡 쪽에서도 그 십만까지 않을까 싶은데.
그죠. 십만 명 그렇죠. 이번 주에는 십만 명 될 것 같아요. 찍으면서 저도 힘이 나는 건 진짜, 왜냐면 셰프님이 진짜 바쁘세요. 지금도 쉬는 시간에 찍고 하는 건데 저희 나이 대 애들도 막 게을러서 막 안 하고 하는 것들을 누구보다 열정적이게 하시니까 저도 이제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게 된 거라서 제가 셰프님한테 오히려 많이 배우죠, 이런 걸 진짜로 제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마지막으로 광고나 뭔가 알리고 싶은 거 뭐 있으십니까? 유튜브도 좀 하십니까?
유튜브를 하고는 있는데 유튜브에는 쇼츠밖에 안 올려서 막 그렇게 힘을 쏟고 있진 않고 요즘은 제 거 올리는 것보다는 이제 다른 분들 제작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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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뭐 뷰티 건달도 그렇고 코지 셰프님이랑 뭐 수봉이 형 뭐 다 이렇게 이제 만지고 있으니까 광고를 제가 할 건 없고 광고나 좀 많이 주세요, 여러분들. <laughs> 광고를 주세요. 예.
저희도 활동비 정도는 음, 벌 수 있으니까.
아, 그럼요. <laughs>
코지티비 앞으로도 좀 여러 가지 콘텐츠로 저희도 이제 여러분들과 좋은 만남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라티노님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 끝.